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삼십 대 중반의 여자입니다. 지금은 혼자 직장 생활을 하면서 귀한 아들과 함께 살고 있어요. 저희 아들은 누가 낳았는지 제가 봐도 정말 착하고 잘생긴 것 같습니다. 주위에서 다들 연예인 시키라고 난리일 정도죠. 지금 이렇게 말로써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니 팔불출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저희 아들에게 애정이 남다른 이유가 따로 있는데요. 오늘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다들 저의 이야기를 들으시면 어떻게 버텼나 싶으실 거예요. 저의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는 이십 대 중반으로 거슬러 가야 합니다. 그때 저는 또래 친구들처럼 노는 거 좋아하고 술 먹는 거 좋아하는 평범한 대학생이었어요. 공부도 나름 착실히 잘했고 인간관계도 좋아서 사람들을 만나는 걸 정말 좋아했죠. 이제 하나둘씩 취업을 하고 직장을 얻으니까 저도 얼른 취업을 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그게 제 맘대로 되지 않더라고요. 취업이라는 것이 하늘의 별 따기였죠. 그런데 그렇게 삭막한 인생 속에서 하나의 오아시스가 있었습니다. 바로 제 남자친구였어요. 남자친구는 저보다 네 살 많은 오빠였습니다. 대학교 입학했을 때부터 사귀어서 몇 년간 연애를 했어요. 제가 남자친구를 너무 좋아했고 평생 함께하고 싶을 만큼 사랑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힘들어하고 있을 때마다 남자친구가 위로를 많이 해주었죠. 그런데 남자친구는 저보다 졸업을 더 일찍 했지만 취업을 하지 못했습니다. 매일 취업 준비를 한다고 하면서 술을 먹으러 다니거나 놀러 다녔거든요. 그런데 돈은 또 필요하니 아르바이트를 했습니다. 그렇게 사는데 어떻게 취업이 가능할까요? 저보다 더 간절함이 없어 보이는 남자친구를 보면 한숨이 나오긴 했지만 그래도 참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취업을 하고 조금 바빠지면 제 모습을 보고 남자친구가 바뀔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아직 제대로 된 직장은 없었지만 그래도 저를 사랑해주는 마음은 누구보다도 진심이었기에 남자친구가 좋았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바보 같네요. 아무튼 저희는 뜨거운 연애를 했고 저는 드디어 취업에 성공했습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취업에 성공하니까 눈물이 나는 거 있죠. 이제 인생의 고생길은 끝인 줄 알았습니다. 남자친구도 저의 취직을 축하해 주었고 이제 행복한 일만 남은 줄 알았어요. 하지만 제 취업과 동시에 저와 남자친구는 조금씩 멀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직장인이었던 저와 취업준비생인 남자친구는 생활 패턴이 전혀 달랐거든요.
일단 저는 아침 일찍 일어나서 출근을 하는 반면에 남자친구는 오후 늦게 일어납니다. 그리고 제가 잘 때부터 남자친구는 피씨방에 가서 게임을 하고 새벽 늦게 집으로 가요. 이렇게 하나부터 열까지 맞지 않으니까 자주 싸우더라고요. 데이트를 해도 돈을 쓰는 씀씀이가 달라지니까 저희의 관계는 더 이상 지속될 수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별을 고했어요. 그런데 남자친구는 이제 취직을 해서 자신을 버리는 거냐며 화를 냈지만 저는 대꾸조차 하기 싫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헤어졌어요. 이제 오로지 저만을 위한 삶을 살아야겠다고 다짐했죠. 회사 일에 집중하고 돈도 많이 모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다짐은 얼마 못 가서 산산조각이 났어요. 바로 제가 임신을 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거든요. 한 달 동안 월경도 하지 않고 아랫배가 조금씩 아파서 병원에 갔더니 임신이라고 했습니다. 남자친구와 헤어진 지도 조금 되었고 취업한 지 얼마 안 돼서 정말 고민했어요. 그런데 그때 의사 선생님께서 아이의 심장박동을 들려주셨습니다. 그 순간 저는 아무것도 생각나지 않았어요. 제 뱃속에 있는 아기의 심장 소리를 듣는데 저도 모르게 벅차오르면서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 순간 저는 이 아이를 꼭 낳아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저에게 찾아온 이 귀한 아이를 없앨 수 없었어요. 아직까지도 저는 그때의 일을 잊을 수 없습니다. 어제 일처럼 생생하네요. 저는 이 아이를 혼자서라도 잘 키우려고 했어요. 그런데 애 아빠한테는 임신 소식이라도 알려줘야겠더라고요. 그래도 자신의 아이가 태어난다는 소식은 알려주기 위해서 제가 연락을 했습니다. 그런데 제 연락을 받지 않았고 저는 전남자 친구의 집 앞으로 찾아갔죠. 집에 초인종을 눌러도 대답이 없길래 문 앞에서 몇 시간 동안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새벽에 술에 떡이 돼서 들어오더라고요. 하지만 그 사람의 옆에는 딱 달라붙고 짧은 원피스를 입고 있는 여자가 있었습니다. 둘이서 전 남자친구의 집으로 향하는 것 같았고 그 남자는 자신의 문 앞에 서 있는 저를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저를 보자마자 화를 내더라고요. 저는 다 무시하고 딱 한마디만 했습니다. 나 임신했어. 네 애야. 난 낳을 거니까 그렇게 알라고. 이 말을 하고 집으로 돌아가려고 했는데 제 손목을 턱 잡는 겁니다. 눈을 보니 술이 깬 듯한 표정이었고 무척이나 당황스러워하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결혼 필요 없고 양육비 필요 없으니까 그냥 사실만 전하려고 왔다고 말했어요. 그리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 남자를 헤어지고 나서 처음 봤지만 예전과 달라진 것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여전히 새벽까지 술을 먹고 여자를 데리고 집에 오는 걸 보니까 이 아이에게는 아빠가 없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회사에 육아휴직을 냈어요. 아직 이십 대고 결혼도 하지 않은 선배들이 많은데 입사한 지 얼마 안 된 막내가 육아휴직을 낸다고 하니까 다들 엄청 놀라셨습니다. 그래도 다들 좋은 분들이셔서 기다리고 있겠다고 하셨고 저는 본격적으로 임신에 집중했죠. 그런데 확실히 저 혼자서 모든 걸 다 하려고 하니까 너무 힘든 거 있죠. 배는 점점 나오고 있고 무거운 몸으로 움직이기 힘드니까 너무 답답했습니다. 그리고 제일 속상했던 건 산부인과를 갔을 때 다른 산모분들은 남편이랑 다정하게 기다리고 있는데 저는 혼자서 진료를 기다려야 했던 거예요. 다른 산모들에 비해 나이도 어리고 아빠도 없으니 정말 사고를 치고 임신한 사람이라는 눈빛으로 저를 쳐다보더라고요. 그 눈빛을 무시하기 너무 힘들었고 산부인과 가는 것이 정말 고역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맘때쯤 애아빠가 연락 왔어요. 임신 소식을 전하고 한 번도 연락을 한 적이 없었는데 그날 너무 놀랐습니다. 그런데 그 남자가 하는 말은 바로 자기 집에 들어와서 같이 살자는 말이었어요. 시댁살이를 하자는 말이었습니다. 저와 그 남자, 그리고 시어머니 셋이서 한 집에서 살자는 말이었죠. 책임감도 많이 생겼고 아이 혼자서 키우면 힘드니까 아이를 키워본 적이 있는 자신의 어머니의 도움을 받자고 했어요. 그때 한창 배가 얼추 나와서 혼자 임신하기 힘들기도 했고 빈자리가 많이 그리웠습니다. 그리고 제가 부모님이 안 계셔서 출산에 대한 진심 어린 조언을 들을 곳이 없었는데 애아빠의 어머니가 출산을 해보셨으니 저를 많이 도와주실 거라고 생각했죠. 그래서 다시 애아빠와 살림을 합쳤습니다. 그리고 저는 시댁살이를 시작했어요. 처음 들어갔을 때 시어머니를 처음 뵀는데 정말 잘해주셨습니다. 금이야 오기야 하면서 저보고 절대 움직이지 말라고 하셨죠. 정말 좋은 곳에 들어왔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상황이 좋아지니 저와 애아빠는 혼인신고를 했어요. 정식적인 부부가 되었고 저희는 아이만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처음 몇 주간은 정말 잘해주고 신혼부부 같았어요. 원래 만났던 사이이기도 하고 다시 재결합을 했으니 얼추 부부 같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입맛이 돌아서 음식을 워낙 많이 먹고 몸도 많이 부어서 살이 정말 많이 쪘어요. 제가 원래 마른 편이라 살찔 걱정을 한 번도 한 적이 없었는데 임신하고 나서 최고로 많이 쪘습니다. 그런데 이 모습을 보고 남편이 여자로서의 매력이 보이지 않았는지 예전과 달라지더라고요. 귀가 시간이 늦어지고 저와 대화도 많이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시어머니가 저의 친구 역할을 해주셨어요. 원래 남자들이 무심하다면서 착한 제가 이해를 해달라고 했고 저를 항상 챙겨주셨죠.
그때만큼은 그 집의 시어머니 때문에 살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사람은 잘 변하지 않는 걸까요? 저와 연애 때부터 이성 문제가 좋지 않았던 사람은 결혼하고 나서도 똑같았습니다. 바로 불륜을 저지르고 있었죠. 다른 여자와 대놓고 불륜을 저지르고 있었고 저에 대한 평가도 서슴치 않고 했습니다. 제가 살이 쪄서 여자로 보이지 않는다느니 이혼하고 싶다느니 하면서 말이죠. 남편의 휴대폰에 저장된 그 문자 내용을 보는데 그날 여자로서의 자존감이 바닥을 쳤습니다. 저는 이 문자 내용을 남편한테 보여주며 설명하라고 했어요. 당연히 당황해하고 미안하다고 싹싹 빌 줄 알았던 남편은 오히려 당당했습니다. 야, 거울을 봐봐. 네가 여자냐? 이런 막말을 내뱉으며 오히려 여자들을 대놓고 만나고 다녔어요. 집안에서 다른 여자와 전화도 하고 데이트도 하러 나갔죠. 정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습니다. 이 사실을 시어머니에게 말하기로 결정했어요. 늘 제 편이 되어주셨던 분이라 당연히 남편의 불륜도 제 편을 들어주시며 남편을 혼내실 줄 알았죠. 그런데 그날따라 시어머니의 표정이 굉장히 좋지 않았습니다. 제가 그 집에 들어오고 나서 처음 본 시어머니의 표정이었죠. 그날은 시어머니가 늘 가던 점집에 갔다가 오는 날이었어요. 항상 점집에 갔다가 집에 돌아오시면 싱글벙글 웃으시는데 그날따라 화가 잔뜩 난 표정이더라고요. 그래도 저는 시어머니에게 남편의 불륜 사실을 밝혔습니다. 제가 말하면 늘 반응도 잘해주시고 욕도 잘해주시는 분이 그날따라 말이 없으셨습니다. 그리고 제 말이 끝나고 나서 네가 매력이 없는 거 아니니? 라고 하는 게 아니겠나요? 한 번도 이런 말을 하신 적이 없으신 분이 막말을 하시니까 너무 놀랐습니다. 그리고 뒤이어 제가 남편을 잘 다루지 못했다고 했고 자기 아들한테 스트레스 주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역시 팔은 안으로 굽는다더니 불륜이라고 해도 남편의 편을 드시나 싶었죠. 그런데 시어머니는 저에게 놀라운 말을 하셨습니다. 내가 좀 전에 점집에 갔다 왔는데 딸이라더라. 사실 시어머니가 아들을 정말 원하셨어요. 이 집에 며느리로 들어왔으면 며느리 역할을 해야 한다며 대를 이으라고 하셨죠. 저는 솔직히 딸이나 아들이나 전혀 상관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늘 가던 점집에서 점쟁이가 백 퍼센트 딸이라고 했나 봐요. 그래서 어머니가 기분이 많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 뒤로 저를 정말 못살게 우셨어요. 제가 알던 시어머니가 맞나 싶을 정도로 백팔십 도 바뀐 모습을 보였거든요.
제가 만삭이라 제 몸 하나 가누기도 힘들었는데 이거 해와라 저거 해와라 하면서 괴롭혔습니다. 그래서 제가 못할 것 같다고 말씀드리면 더 강도가 심하게 저를 대하셨어요. 그냥 유산하라며 출산 비용이 아깝다고 하실 뿐만 아니라 저보고 그냥 짐덩이라고 하셨죠. 저를 이 집에 데려온 이유도 바로 아들을 낳을 줄 알고 데리고 오신 거래요. 그런데 딸을 낳는다고 하니 저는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정말 상처를 많이 받았고 지금까지 저를 대했던 것이 다 연기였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소름 돋았죠. 제가 계속 어머니의 마음대로 행동하지 않으니까 그냥 나가라고 했습니다. 원래 살던 집은 진작에 다 뺐고 갈 곳도 없었어요. 그래서 어떻게든 그 집에 있어야 했습니다. 기가 잔뜩 죽어서 아무 말도 못하고 있으니 너 갈 데 없지? 그러니까 내가 시키는 거 잘해 라고 했죠. 저는 그 상황에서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정말 그곳에서밖에 살 곳이 없었거든요. 어머니는 저를 정말 가정부 취급하셨어요. 어떻게 만삭인 몸을 그렇게 이용하실 수 있을까요? 남편은 대놓고 자신이 만나는 여자친구를 집에 데려와 시어머니에게 소개시켜줬고 저는 시어머니의 지시에 따라 과일도 깎고 커피도 날랐습니다. 정말 속상했고 가슴이 미어지는 듯한 기분이었어요. 이 집의 며느리는 난데 이미 저 불륜녀가 제 자리를 들어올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이 상황 속에서도 하나는 꼭 했습니다. 바로 증거 수집이었어요. 어머니와 남편은 저와 나중에 이혼할 거라며 그 여자들을 마음대로 데리고 왔고 저에게 막말도 서슴지 않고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대꾸도 하지 않고 녹음하고 사진 촬영을 했어요. 제가 나중에 소송을 하더라도 유리하게 흘러가기 위해서 말이죠. 매일 밤 속상해서 울면서 잠들었지만 나중에 복수할 날만 기다리면서 악착같이 버텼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혼을 했어요. 일부러 출산하기 전에 아이를 낳았습니다. 시어머니와 남편이 이혼할 돈은 있냐며 놀렸지만 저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이혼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증거품을 다 제출했어요. 제 전재산을 털어서라도 이 소송에서 승소하고 싶었습니다. 다행히도 증거가 너무 확실하고 빼도 박도 못했기에 이길 수 있었죠. 시어머니와 남편은 돈 먹고 떨어지라며 위자료도 두둑히 주었고 저는 혼자서 출산을 했어요. 다들 딸이라고 확신을 했지만 저는 아들을 낳았습니다. 사실 병원에서 아들이라고 말해줬는데 일부러 밝히지 않았어요. 그들에게 제대로 복수를 하기 위해서 말이죠. 늘 저 혼자 병원을 가는데 알 리가 있나요? 그래서 일부러 출산 전에 힘들었지만 이혼을 했습니다.
저는 아들을 낳고 정말 행복하게 아들과 둘이서 살고 있어요. 그리고 접근금지 신청을 해서 시어머니와 남편이 저와 아들 곁에 올 수 없게 했습니다. 제가 아들을 낳았다는 것을 알고 시어머니와 전 남편에게 연락이 엄청나게 많이 왔어요. 문자도 오고 전화도 왔는데 다 무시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는 곳은 어떻게 아셨는지 저번에 놀이터에서 아들과 놀고 있는데 멀리서 시어머니가 지켜보고 있는 겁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바로 경찰서에 신고를 했어요. 시어머니는 저와 아들에게 접근할 수 없었기에 신고를 했죠. 그런데 시어머니는 알고 있으면서도 경찰에게 연행이 되면서 소리를 바락바락 지르셨습니다. 내가 저 아이 할머니야. 너네가 뭔데 날 끌고 가! 이런 말을 하며 경찰서에 갔고 저희 동네는 그 일로 난리가 났죠. 그래서 다들 시어머니가 저희 동네 근처만 와도 경찰서에 신고를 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주위 사람들이 하도 신고를 하고 저희 동네에 오기만 하면 경찰서를 가니까 한동안 보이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조금 포기하신 건가 싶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전 남편이 저희를 찾아왔어요. 저희 아들이 유치원을 다닐 때였습니다. 제가 회사를 다녀서 저녁까지 아이를 유치원에 맡기고 퇴근하고 나서 데리고 가요. 그런데 어느 날 저녁 아들의 유치원 선생님한테서 전화가 오는 겁니다. 그래서 전화를 받았더니 갑자기 대뜸 경찰서래요. 혹시 아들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건가 싶어 급히 반차를 내고 경찰서로 달려갔는데 그곳에는 바로 전 남편이 있었습니다. 저를 보고 어쩔 줄 모르는 듯한 표정을 짓더라고요. 그리고 아들은 저를 보고 달려와 안겼습니다. 저는 이게 무슨 상황인가 싶어 경찰에게 물어봤더니 대답은 충격적이었어요. 바로 전 남편이 제 아들을 데려가려고 했답니다. 갑자기 뜬금없이 전 남편은 아들이 다니는 유치원에 가서 저희 아들 이름을 대고 아빠라고 했대요. 그런데 유치원 선생님과 제가 친해서 아빠가 없다는 것을 알아요. 하지만 그때는 저와 친한 선생님이 아니라 다른 선생님이 계셔서 순순히 저희 아들을 신발장에 내보내려고 하는데 아들이 전 남편과 전혀 친해 보이지 않더랍니다. 아들이 선생님한테 선생님, 저희 엄마 없는데요? 라고 했고요. 그때 무언가 이상하다고 느낀 유치원 선생님이 저와 친한 선생님을 불러 상황 설명을 했고 아빠가 없다는 사실을 알았다고 합니다. 그 순간 전 남편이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느끼고 아들의 손목을 잡고 무작정 데리고 나가려고 했대요.
그래서 선생님 두 분이서 끝까지 아이를 붙잡았고 아들 손목에는 피멍이 들었습니다. 유치원 씨씨티비에 녹화된 전남편의 만행들을 보는데 정말 피가 거꾸로 솟는 기분이더라고요. 경찰들도 이 정도면 큰 사건이라고 했죠. 전 남편은 미안하다며 아들이 보고 싶어서 그랬다고 했지만 저는 그 말이 더 화가 났어요. 저는 절대 합의를 해주지 않았죠. 아들은 그 아저씨 무섭다며 전혀 아빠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저도 아들에게 절대 알리지 않았고요. 어떻게 이런 짓을 할 수가 있나요? 아직도 그때만 생각하면 눈물이 앞을 가립니다. 아들은 그 이후로부터 트라우마가 생겨서 낯선 아저씨들을 무서워해요. 같이 마트에 가도 아저씨들은 피해 다니는데 제 탓 같아서 미안합니다. 그 일이 있고 나서 두 사람은 저희 곁에 오지 않아요. 혹시 모르죠. 어디 멀리서 지켜보고 있을지 말입니다. 정말 소름 돋고 무서운 사람들이죠. 지금은 이제 나이가 조금 들어서 아들도 벌써 청소년이네요. 가족관계 증명서를 떼면 저와 아들밖에 나오지 않는 게 정말 행복합니다. 앞으로 남은 생에도 그 사람들은 절대 마주치고 싶지 않아요. 이렇게 복수를 하니까 너무 통쾌합니다. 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